자, 이제 두 번째 삼각함수 값의 부호야. 값의 부호. 자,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사사분면 상에서 어떻게 값이 변하는지를 한번 보자고. 됐지? 자, 우리는 이제 각을 사사분면 모든, 맞지? 삼백육십 도 안에서 우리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정의가 가능해. 맞지? 그럼 이거에 대해서 각에 대해서 우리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방금도 봤지만 뭐 사인은 반지름분의 y좌표, 코사인은 반지름분의 x좌표, 그리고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라고. 자, 그럼 이거가 맞지? 우리는 각이 각이 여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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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지에 따라서 얘네의 부호가 바뀔 거라고. 그래서 그 부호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한번 보자고. 맞지? 자, 사인, 코사인, 탄젠트야. 자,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이렇게. 됐지? 자, 그럼 각각의 사분면이 될 건데, 자, 그러면 각각의 사분면이 변함에 따라 x좌표, y좌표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자고. 얘는 x좌표가 풀, y좌표도 풀, 얘는 x좌표가 마, y좌표, y좌표가 풀, 얘는 x좌표가 마, 마, 그리고 y좌표도 마, 얘는 x좌표가 풀, y좌표는 마. 이렇게 흘러가지. 됐어? 자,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해서 자, 뭐 첫 번째 일사분면이야. 반지름분의 y좌표, 반지름분의 x좌표, x좌표분의 y좌표인데 알아둬야 되는 건 반지름은 뭐가 되든 항상 양이야. 반지름은 양, 반지름은 양. 그럼 부호는 사인은 y좌표, 코사인은 x좌표, 탄젠트는 엑스와이좌표 모두의 영향을 받네. 맞지? 그러면 뭐 사인은 사인은 맞지? 양 반지름분의 뭐 y좌표, 탄젠트는 반지름분의 x좌표, 그다음 뭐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 다 양이네. 다 풀이다, 맞지? 다 풀. 자, 그럼 이사분면이야. 자, 뭐 반지름분의 y좌표, y좌표, 반지름분의 x좌표, x좌표가 지금 음이지. 탄젠트는 뭐 x좌표 분의 y좌표 이렇게 흘러가지. 맞지? 자, 뭐 계산을 해보면 얘는 풀이고 얘는 마고 얘도 마네. 맞지? 삼 사분면이야. 반지름분의 y좌표, 반지름분의 x좌표, 그 다음 뭐 x좌표분의 y좌표. 계산하면은 마, 마, 풀이네. 맞지? 자, 사사분면이야. 반지름분의 반지름분의 y좌표, 반지름분의 x좌표, x좌표 분의 y좌표 이렇게 흘러간다고. 그러면 마, 풀, 마로 흘러가겠지. 됐지? 자, 이렇게 계산해보면 일 사분면에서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모두 양이고, 맞지? 이 사분면에서는 풀, 마, 마니까 플러스에 초점을 둬봐봐. 사인만 플러스네. 삼 사분면에서는 뭐 탄젠트만 플러스네. 사 사분면에서는 뭐 코사인만 플러스네. 맞지? 그래서 이걸 어떻게 외우냐면 너네가 일 사분면에서는 모든 게 풀이고, 맞지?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이 풀이고 삼 사분면에서는 탄젠트가 풀이고 사 사분면에서는 뭐 코사인이 풀이지. 됐지? 자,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외우냐면 사 사분면 상에서, 맞지? 여기 뭐 올, 사, 탄, 코 이렇게 외워. 옆에 암기하는 방법에서 적혀있지. 뭐 옆에 옆에 보면은 올사탄코, 맞지? 또는 뭐 얼 산타크로스 뭐 이러는데 그냥 외워도 올사탄코로, 맞지? 우리 뭐 올사탄코 해가지고 모든 범위 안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어떻게 변하는지 부호를 체크했다고. 됐지? 그래서 뭐 일 사분면에서는 올, 이 사분면에서는 사, 삼 사분면에서는 탄젠트, 그 다음 사 사분면에서는 코사인이니까 올, 맞지? 올사탄코로 외워도 됐지?